땅에 넘쳤더라. 아멘. 네. 어, 위를 바라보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 주 동안 어, 위를 바라보다 바라보라 이 제목으로도 계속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방주를 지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죄로 가득한 이 세상을 물로 심판하시기 위함이십니다. 그런데 노아가 방주를 지을 때 하나님께서 방주의 크기, 재료의 치수, 그리고 문의 방향 하나하나까지 다 가르쳐 주셨습니다. 방주의 크기는 대략 축구장만 했고 내부의 구조는 삼 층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자 노아가 하나님의 가르쳐 주시는 대로 방주를 짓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된 말씀대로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에 하늘에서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십칠 절을 보니까 하루 이틀이 아니라 사십 일 동안 장대 같은 비가 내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순식간에 온 천하가 물에 잠기게 되었습니다. 십구 절을 보니까 천하의 높은 산이 다 물에 잠겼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노아의 방주를 볼 때에 몇 가지 우리 착각하는 게 있습니다. 첫 번째 착각은 먼저 비가 사십 일 내렸기 때문에 노아가 방주의 안에서 사십 일 있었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착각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장대 같은 비가 내린 날만 사십 일이었지 이십사 절을 보면 이 사십 일이 지난 후에도 백오십 일 동안 물이 온 세상 가운데 가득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뿐 아니라 그 가득했던 물이 또 완전히 빠지기까지 수십 일 걸렸습니다. 그래서 노아가 방주 속에서 있었던 날들을 계산해 보니까 육백 세 이월 이십일에 들어가서 육백일 세 이월 이십칠일에 나왔으니까 총 삼백칠십 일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노아는 이 방주 속에서 사십 일이라는 짧은 기간이 아니라 이 삼백칠십 일이라는 오랜 기간 동안 이 방주 속에 머물러야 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노아의 방주에 대한 두 번째 착각이 이 노아의 방주가 천국의 모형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 죽었잖아요. 지면에 다 쓸어버렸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노아의 가족과 방주 속으로 들어간 이 짐승들만 살게 되었잖아요. 그래서 이 방주 안은 구원의 기쁨으로 충만했다. 그래서 노아의 방주는 천국의 모형이다. 이런 생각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제가 그 설교를 준비하면서 노아의 방주 만화 이렇게 유튜브에 쳐보니까 이제 애니메이션들이 몇 개 막 나오더라고요. 그 만화를 보니까 방주 안에서 동물들이 막 춤추더라고요. 동물들끼리 막 목마를 타고 그런 게 나오더라고요. 또 노아와 자녀들도 이 방주 안에서 청소를 하는데 콧노래를 부르면서 청소를 하는 거예요.
완전히 노아의 방주 안에 이게 잔치, 축제 이렇게 만화로 이렇게 많이 묘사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정말 그랬을까요? 이 방주에 관한 이야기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방주 짓는 것 말고 시키시는 일이 한 가지 더 있었습니다. 불가능한 것은 시키지 않으셨어요. 어, 암수 함상씩을 방주 안으로 들여보내라. 이것은 사람 힘으로 할 수 없잖아요. 뭐 사자가 말을 듣겠어요? 그냥 하나님이 동물들로 하여금 방주 앞으로, 노아 앞으로 나오게 했다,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리고 문도 하나님이 다 닫으셨어요. 그런데 방주 짓는 거 말고 노아에게 시킨 것이 딱 하나 있었는데 그것은 짐승들이 먹을 그 양식을 배에 다 실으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짐승들의 양식을 배에 다 실으라, 실으라 이 말은, 아니 양식만 실으면 배, 짐승들이 알아서 자기들이 뷔페 차려가지고 먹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 양식을 매일매일 짐승들에게 먹여라, 그런 의미가 함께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많은 짐승들의 배설물은 어떻게 됐을까요? 냄새가 진동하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여러분, 노아는 매일매일 이 동물들의 양식을 챙겨주었을 뿐만 아니라 그 냄새나고 악취가 나는 그 짐승들의 배설물을 매일매일 치웠을 것입니다. 또 방주 안은 고요하고 평안하고 조용했을까요? 동물들마다 다르잖아요. 야행성 동물, 주행성 동물. 낮에 잠자려고 하면 이제 주행성 동물이 시끄럽게 하고, 밤에 잠자려고 하면 야행성 동물이 시끄럽게 하고, 닭은 새벽 네 시에 항상 정확히 맞춰서 울고. 쌍둥이 키우신 분들이 제일 힘든 게 한 아이가 이렇게 잘 잤는데 한 아이가 깨면 동시에 깨서 같이 운다고 하잖아요. 생각해 보니까 방주 안은 정말 시끄럽고 난장판이었을 것 같아요. 냄새나고 시끄럽고 난장판이고. 여러분, 이런 곳에 삼백칠십 일 동안 노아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정상적인 사람이라도 이런 곳에 삼백칠십 일 있었다면 이상해지는 것은 그건 이상하게 여길 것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정상, 정상적인 사람도 견디기 어려운 그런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힘들고 냄새나고 시끄러운 그곳에서 삼백칠십 일을 머물렀습니다. 그곳에서 하루하루 자신에게 주어진 소명을 이 노아가 꿋꿋이 감당했습니다. 어떻게 노아가 이렇게 감당할 수 있었을까요? 방주의 구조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방주 속에서 밖을 내다볼 수 있는 곳은 딱 두 곳입니다. 방주로 들고 나는 문과 그리고 창문입니다. 그런데 방주로 들고 나는 이 문은 야곱 노아가 손댈 수 없었습니다.
그 성경에 보면요, 짐승들이 다 노아 방주로 들어오잖아요. 그때 그 문은 하나님이 닫으셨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정문은요, 노아하고 아무 상관없는 문이에요. 손댈 수 없는 문이에요. 문을 열고 닫는 것은 하나님이세요. 들어오고 밖으로 나가는 것은 하나님 소관이에요. 그렇다면 남은 문은 오직 하나, 창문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이 창문은 노아가 열고 닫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보통 창문은 어디에 내죠? 창문 다 어디에 있어요? 벽에 있어요. 그러면 노아의 방주의 창문은 어디에 있어야 합니까? 배 측면에 있어야 합니다. 측면에 있어야만 옆을 볼 수 있잖아요. 측면에 있어야만 앞을 볼 수 있잖아요. 이 배가 어디로 향하는지, 지금 세상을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나는 언제나 이 배에 나갈 수 있는지, 창문이 옆에 있어야만이 앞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방주의 창문은 측면이 아니라 배의 천장에 있었습니다. 창세기 육 장 십육 절에 거기에 창을 내되 위에서부터 한 규빗에 내고, 하나님께서 창문을 벽이 아니라 천장, 배 제일 위에 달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그 창문은 어떤 창문이죠? 세상을 보는 창문이 아닙니다. 사람을 보는 창문이 아닙니다. 환경을 보는 창문이 아닙니다. 그 창문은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라고 만드신 창문입니다. 하나님을 대면하라고 하나님께서 만들라고 하신 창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노아가 자신의 삶이 지치고 힘들 때마다 어디를 보았을까요? 옆을 보고 싶어도 볼 수가 없었습니다. 오직 노아가 볼 수 있는 창문은 오직 위 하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 방주의 삶이 답답하고 앞날이 보이지 않을 때 노아는 어디를 보았을까요? 방주 위에 있는 그 하늘을 바라봤을 것입니다. 내가 왜 이 짐승들의 오물을 치워야 되나? 내가 왜 이 짐승들의 밥을 매일매일 힘들게 줘야 되나? 내가 왜 이런 시끄럽고 복잡한 이 상황 속에 내가 이 짐승들의 울음소리를 매일매일 들어야 하나? 지치고 힘들지만 그때마다 노아는 하늘에 나 있는 그 천장으로 하늘을 바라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저분이 시키셨어. 저분이 명령하셨어. 저분이 이곳으로 나를 보내셨어. 저분이 맡기셨어. 그리고 자신의 주어진 일들을 감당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삼백칠십 일 동안 대면하고 바라보았기에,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 창이 있었기에 삼백칠십 일을 꿋꿋이 믿음으로 감당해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노아의 방주는 절대 천국의 모형이 아닙니다. 노아의 방주 안은 광야입니다. 노아에게 있어서는 광야였습니다. 노아는 방주라는 광야에서 끊임없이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 위를 바라면서 이 광야를 잘 통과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다라는 것은 구원의 방주를 타고 하나님 나라로 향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이 방주의 삶은 광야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광야입니다. 광야를 통과하는 방법은 옆을 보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사람을 본다고, 환경을 본다고 광야를 통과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광야를 통과할 수 있는 유일한 창문은, 유일한 문은 하늘밖에 없습니다. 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내가 왜 이 방주 속으로 들어와야 하는지, 내가 왜 이 가족들을 아직도 섬겨야 하는지, 왜 내 삶은 이렇게 아직도 시끄럽고 복잡하고 해결되지 않는 것인지, 여러분, 그 답은 사람에게 없습니다. 오직 위에 있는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삶의 해석이 안 될 때, 지칠 때마다 우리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십시다. 눈을 들어 위를 바라보십시다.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로 돌리십시다. 그리고 그분께 물으십시다. 하나님께 들어야만이, 하나님께 받아야만이 방주와 같은 이 광야의 삶을 우리가 믿음으로 잘 통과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분 집사님도 이제 앞으로 이 길을 걸어갈 때마다 항상 위를 바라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도 성도도 아닌 세상도 아닌 항상 위를 바라보면서 내가 왜 이 일을 해야 되지? 내가 왜 이것을 감당해야 되지? 힘들어도 내가 이것을 꿋꿋이 짊어져야 되지? 답은 위에 있는 계신 주님만이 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힘과 능력은 오직 위에 계시는 하나님만이 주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도 우리의 믿음의 눈을 들어 주님 앞에 물으십시다. 주님, 나를 왜 여기에 보내셨습니까? 나를 왜 이 가정 속으로 보내셨습니까? 나를 왜 이들을 섬기라고 하셨습니까? 나에게 왜 이 길을 가라고 하십니까? 주님, 왜 내 삶에 이런 고난이, 장대비와 같은 그런 고난이 계속해서 내리는 것입니까? 위로부터 답을 얻을 수 있는 우리 성도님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믿음의 눈을 들어 이 시간 위를 바라봅니다. 주님, 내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을 해석하여 주시옵소서. 광야 같은 삶을 통과하는 방법은 오직 하나님 당신뿐이오니 믿음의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볼 때마다 말씀해 주시고 당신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